결혼을 이월 달에 했으니까 이 부부에 살면서 부부가 합의는 참 잘 들어요.
네.
근데 신랑을 좁혀고 이러고 살아요.
여자분이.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예, 자, 벌써부터 선생님이 부채를 펴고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
음. <laughs>
바로 오늘 선생님께 여쭤볼 컨텐츠는 이천이십 년도 바로 지금 하반기 내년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우, 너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잘 풀리는 띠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잘 풀린다는 건 이제 올해 용띠, 용띠, 예, 이제 또 뱀띠가 있거든요.
네. 용띠, 뱀띠?
예, 뱀띠가 있고, 어, 범띠가 있고.
네.
근데 잘 풀린 초년에는 이제 잘 풀렸잖아.
네.
초창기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올, 올해는 이제 이천 이십 년도에 올해는 이 코레라는 걸 몰랐잖아요.
네.
모르고 있다가 이제 잘 나가다가 중간에 가서 칠, 팔월 달부터 이게 확 퍼지면서 맥혔어요.
음, 너무 힘들었죠.
맥혔는, 예, 맥혀갖고 있는데 이 뱀띠 사람도 어, 제약회사를 다니는데 크게 이제 이렇게 너무너무 많이 뻗쳐나가는 거야.
음.
그래서 그래도 대운이 들었지만 삼재가 됐으니까 조심해라 조심해라 했는데 인간의 마음이라 무당이 알면 얼마큼 알겠어.
네.
자기네들이 보는 눈으로 보이는데. 그래갖고 하다 보니까 조금 실패를 봤어요.
아, 선생님 말씀 무시하셨구나. 아.
예, 실패를 보고 아예 지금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도 어차피 망그러졌으니까 말을 안 들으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네 맘대로 해라 그러고 내비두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말 안 듣는 건 네 맘대로 해야죠, 어찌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라 그랬고, 어, 마흔일곱 살에 범띠요. 범띠가, 음, 올해는 아주 작년부터 조금씩 힘이 폈어요.
네.
펴가지고 올해 이제 대운이 들어서 초장부터 직장생활을 하는 사람이 좋은 자리로 들어갔어요.
음.
들어갔는데 그것도 개인 회사라. 개인 회사다 보니까 이제 좋은, 좋기는 좋은데 개인 회사다 보니까 금전이 안 풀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고 여쭙는 분이 있어서 어, 전화로 상담하고 그래서 그냥 다니십시오.
네.
그냥 다니면 한꺼번에 돈이 나올 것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정말 한꺼번에 나왔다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어. 네.
그래서 지금 그 나이에 직장에 들어가기도 힘들으니까 그냥 다녀라 하고 부탁해서 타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냥 다니고 범띠들 마흔일곱 살에 올해 조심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좋지만.
간세수가 있다 그럽니다.
좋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된다.
네, 예, 간세수가 있고 이제 시-, 날짜가 다 갔잖아요.
네.
벌써 구월이잖아요.
그렇죠.
구월이면은 어, 다음 달이면 이제 뭐 이달이 이제 추석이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구설수가 있고 간세수가 있으니 덤탱이 쓸 일이 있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걸 꼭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럽니다.
네네네네네네. 자, 이제 뱀띠 말씀해 주셨고, 범띠 말씀해 주셨고, 이제 용띠도 좋은 점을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아, 용띠가 서른세 살의 용띠가 굉장히 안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서른세 살의 용띠가 뭐냐면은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운세가 굉장히 안 좋은데 많이 엄마 아버지가 빌고 있습니다.
네. 어.
빌고 있고 목숨을 걸어놓고 있다 그러고, 어, 허보살님한테 매달립니다 이러지만 신에서 도와줘야지 인간의 힘으로 못하거든요.
예, 예, 예. 음.
근데 대답이 없으십니다.
아직까지? 예, 예, 예.
예, 대답이 없고 구월, 어, 십구, 십구일 날 시험인데, 어, 몇 차 떨어져 가지고 저한테 대구 사람인데 이렇게 부탁한데 할아버지한테 부탁하기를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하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예, 예. 네.
또 여자는 보니까 결혼을 이월 달에 했으니까 이 부부에 살면서 부부가 합의는 참 잘 들어요.
예. 네.
근데 신랑을 좁혀고 이러고 살아요.
여자분이.
예, 예.
용띠 여자분이.
그러니까 굉장히 억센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여자가 또 학벌도 없는 여자가 아니고 또 대학 교수도 하면서 집에만 들어오면 이렇게 신랑을 밤새 패는 거야.
아이고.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 신경과 약을 먹고 이런데, 어, 왜 그런가 하고 이제 군, 이제 아버지가 보러 오셨더라고.
격투기 선, 격투기 선수. 네.
보러 오셔서 집 터가 안 맞아서 이럴 수가 있으니까 왼게 앉았으면 좋겠다.
네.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이 그런 거 믿습니까? 안 믿죠? 근데 그래도 조금 풀고 이렇게 신랑이 몰래 부족을 해서 넣고 나니까 좀 바람이 잤다 그럽디다.
어, 다행이네요.
근데, 예, 그런데 용띠들이 이렇게 세요.
음.
그리고 이 용이 하늘로 승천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여자가 꼬리를, 뱀 꼬리를 잡고 하늘로 올라가는 형국이고 또 뱀이 용을 잡고 올라가는 형국이. 그래서 이 남자는 덜한데 여자 용띠들은 이렇게 사주가 셉니다.
아, 용띠 분들이 올 하반기에 그래도 좀 잘 풀리나요? 그렇게 좀 센 분들이 있는데.
올해는 그냥저냥 이대로 넘어가시고 이제 서른네 살 또 뭐 육십, 뭐 오십, 뭐 이렇잖아요.
예. 네.
넘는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내년이 가야, 내년이 가야 정확하다 그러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십일곱에도 용띠인데 이 사람도 굉장히 바꾸, 박복하다 그래.
네. 음.
왜? 신랑이 벌어다 주는 게 없으니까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서 박복하게 애들을 가르치면서 하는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네. 음, 체력적으로.
그래서 예, 이 사람들은 체력이 안 따라주니까 극 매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내년 수에 가서 쉰여덟에 가서 신랑도 자리가 좀 잡히고 그리고 나서 엄마 운세로 아들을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엄마 운으로 이렇게 안 풀려요.
음. 음.
자식이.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풀어보면은 내년 수에는 좀 생활이 좀 낫지 않는가 그렇습니다.
아. 올 하반기에 용띠이신 분들은 조금만 이게 참아주셔야 그래야 좋은 운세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네네.
자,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올해 마지막 하반기 이천이십 년도에 잘 풀릴 것 같은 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